안녕하세요. 핫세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자, 이 도구가 뭔지 알아볼까요? 이건 두 번째 휴대폰 번호로 전화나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도구예요. 고객 상담이나 익명 연락 등에 쓸 수 있죠. 일단 가격부터 볼게요. 플랫폼이 그리 비싸진 않을 것 같아요. 네 달러부터 시작해요. 선불 크레딧으로 통화할 수 있어요. 캐나다, 미국, 영국 중 선택 가능해요. 다섯 달러면 비슷한 서비스를 받아요. 정확한 차이는 잘 모르겠네요. 아, 무제한 통화와 문자가 있네요. 월 칠 달러면 국제 전화도 할 수 있어요. 번호를 받으려면 시작하기를 누르세요. 여기에 이메일을 입력하면 돼요. 자, 이제 인터페이스를 볼게요. 새 번호 받기가 여기 있어요. 미국, 캐나다, 영국 중 원하는 번호를 고르세요. 크레딧도 구매할 수 있어요. 통화나 다른 서비스에 쓸 수 있죠. 번호 관리 등 기능이 좀 더 있어요. 간단하게 이게 전부예요. 마음에 드셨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해챗 리뷰 볼까요? 해챗은 익명으로 전화나 문자를 보낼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. 트러스트파일럿 같은 곳에서 볼 수 있죠. 리뷰를 좀 살펴볼게요. 이 개 리뷰가 있고 평점은 이 점 구예요. 오 점 리뷰도 많지만 대부분은 일 점이에요. 음. 계정 접속이 안 돼요 라고 하네요. 옛날 이메일로 가입했는데 지원팀도 도움 안 줬대요. 지원팀 답변이 거의 없어 보이네요. 여기 하나 있긴 해요. 이 앱이 과연 제일 싼 요금제 샀는데 전혀 작동 안 했대요. 뭐 여기서 지원팀이 도와주려고 나섰네요. 왓츠앱에도 못 써요. 왓츠앱 비즈니스에도 안 돼요. 나에겐 이득이 없어요 라고 하네요. 사실 왓츠앱 비즈니스에 쓰면 되돌릴 수 없어서 못 쓴다는 게 일리 있네요. 그런 의미에서 제한적이라는 걸 이해해요. 사기다 라고 하네요. 여기서 지원팀이 항상 빠르게 대응하는 걸 볼 수 있어요. 같은 날에 바로 답변이 오더라고요. 지원팀 답변은 이제 읽지도 않아요. 어쩌면 몇 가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. 지원팀이 해결하려고 노력 중이에요. 오 점 리뷰도 봐야겠어요. 지금까진 실패 사례만 봤으니까요. 여기 잘 작동한다는 사람도 있네요. 보세요. 아주 좋은 지원이라고 하네요. 지원 서비스라니 정말 좋아 보이네요. 모든 리뷰에 답변한다니까요. 훌륭해요 라고 하네요. 스카이프 대체품으로 훌륭해요 라고 합니다. 앱 지원이 매우 효율적이에요 라고 하네요. 지원팀이 정말 좋은 일을 하고 있어요. 그렇죠? 음, 평점이 이 점 구 점이긴 한데 댓글이랑 의견들을 보니까 플랫폼이 제대로 작동 안 한다는 사람은 없더라고요. 솔직히 말해서 난 이 도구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장 안전한 건 아닐 수 있고 문제 생기면 고객 지원에 연락해야 할 수도 있지만 고객 지원이 잘 대응한다면 내가 더 중요하게 여기는 건 평점 사 점 오 점보다는 고객 지원의 신속한 응대예요. 그래서 이게 내 의견이에요.